고객님, 요즘 인덕션이 주부, 신혼부부의 필수템인 거 알고 계시죠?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 안 할 때는 공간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아서 주방을 더 넓게 그리고 쾌적하게 쓰려고 인덕션 선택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고객님도 그래서 혹시 인덕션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가스레인지가 건강에 해롭다, 가스레인지에 아이가 화상을 입었다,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 최상의 스펙으로 최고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을 자신 있게 준비했습니다. 코웨이 노블 인덕션 프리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습니다. 인덕션은 보통 화구의 위치가 딱딱 정해져 있어서 용기를 그 사이에 올리거나 위치가 안 맞으면 인식이 제대로 안 돼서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노블 인덕션은 화구의 경계가 없습니다. 어디에나 용기를 올려놓아도 100% 인식이 되는 all free 인덕션. 이런 제품을 보신 적이 없으시다고요? 당연합니다. 코웨이만의 독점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고객님, 한 번에 여러 가지 요리를 할 때 자유자재로 용기 위치가 바뀌면 좀 더 편하잖아요. 노블 인덕션에서는 그냥 이렇게 잡아서 끌기만 하세요. 위치 자동 인식은 기본이거니와 설정했던 화력, 타이머가 그대로 따라와서 정말 편하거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 끓이다가 잠깐 다른 일을 하다 보면 사방에 막 물이 넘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고요. 어린이나 반려동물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잠금 기능을 비롯해서 무려 28가지의 안전장치 덕분에 든든해요. 그리고 요즘 주방가전 트렌드에 맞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서 놓길 정말 잘했다 싶으실 겁니다. 어떠셨어요, 고객님? 최고의 스펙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노블 인덕션으로 후회 없는 선택 해보시기 바랍니다.